이런 빌딩은 절대 사지 마세요. 일. 빌딩 매매 입지보다 중요한 건 수익 구조 분석. 멋진 외관, 교통 좋은 위치만 보고 결정하는 건 큰 실수예요. 임대 수익이 꾸준히 유지될 수 있는지, 공실률은 어떤지, 주변 상권 흐름이 안정적인지 이 세 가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이. 빌딩 매매 관리가 어려운 건물은 피하라. 외관이 화려해 보여도 오래된 설비나 주차 협소 등 관리 난이도가 높은 건물은 유지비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경우죠. 장기적으로 유지관리 비용까지 계산해야 진짜 수익률을 볼 수 있습니다. 삼. 빌딩 매매 tenant 임차인 의존형 빌딩은 위험하다. 특정 업종이나 대형 임차인 한 곳에 의존하는 빌딩은 임차인이 퇴실하고 공실이 발생하면 수익 구조가 무너집니다. 다양한 업종이 입점할 수 있는 구조인지 임대 구성이 균형 잡혀 있는지도 꼭 살펴봐야 합니다. 사. 빌딩 매매 exit를 염두에 둬라. 장기 보유를 한다고 하더라도 수익률은 중요합니다. 최소 물가 상승률만큼 임대료를 올리지 않으면 매각 시에 제값의 매도가 불가능합니다. 오. 빌딩 매매 전문가 체크해보고 계약하라. 수익형 부동산 전문가 조박.